진짜 이거 원곡으로는 처음 들어본다. 맨날 노래방에서 불렀지.
근데 왜 다 알아? 나도 알긴 해.
야, 화개장터는 모를 수가 없어. 이거는 우리 세대면 다 들어봤어. 그냥 이거는.
우리 세대면 다 들어왔어가 맞나? <laughs>
헤이, 경상도와 전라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엔.
이산 인서트담.
은희야, 일로 와봐. 짠! 짠! 오!
왜 오야? 큰일 난 건데?
큰일 나진 않았어. 뭐 하진 않았어.
아니 이거 그을리면 맛이 없어서.
있어?
어.
안 되겠다. 우리 여기서 붕 한 마리 잡고 승용이 음식 해달라 그러자.
그니까. 짠!
야, 몇 초야, 몇 초야, 몇 초야? 삼 초, 삼 초. 너 삼 초 어떻게 살 거야? 어.
삼, 이, 일로 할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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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이, 일, 이렇게 돼, 알겠지?
아, 저, 아, 오케이. 아, 저 바지만, 바지만 묻지 마요.
아, 어.
바지만.
간다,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입상 먹으라는데.
잘 다녀와.
야! 의자, 야, 의자는 괜찮아. 뒤에 앉아줬어.
야, 너 너가 초를 안 세서 우리가. 어, 어. 야, 나는 하다가 자체적으로 선택했어. 아니, 아니, 이제 끝날 때가 됐는데 왜 그만하라고
난 몰랐어. <laughs> 여기 돌 뒤에 뭐 없어? 다대기 같은 거?
한번 볼까? 다대기?
다대기는 안 나오지 않을까?
오, 오.
도착. 비었다, 비었다.
잘 나와?
나쁘지 않아.
<laughs> 아, 햇빛이 있으니까 예쁘게 나오긴 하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울어. 아니, 울고 불어야 돼.
아!
어, 뭐, 아, 이렇게, 야, 아직 다 안 했는데 왜
불, 불라길래.
불어. 야. 자, 소원 빌어. 군대 가서 어떻게 하고 싶은지.
그래서
근데 타.
오. 우리 폭탄도 불었어.
어.
맞아. 군대 안녕.
군바.
빨리 가라.
어. 아니, 편지까지?
난 운전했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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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야. 야.
끝.